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분사 구문에 대해서 이제 오늘은 완료형 분사 구문, 그 다음에 완료 분사 구문, 독립 분사 구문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할 거예요. 분사 구문에 대해서 이제 지난 시간에 얼추 설명을 했었는데, 분사 구문을 만드는 그런 의도 자체가 영어는 clear and simple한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간단하게 redundancy 겹치는 거 없애고 또 절이면 웬만하면 구로 바꾸고 싶은 그런 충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복습하셨나요? 분사구문을 일단 이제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종속절하고 이제 주절이 이 종속절과 주절 두 개가 종속 접속사에 의해서 연결이 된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주인공인 이제 주절은 건들지 않고 이 종속 접속사로 연결된 종속절을 건드려요. 그래서 종속절을 절이라는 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지만 주어 동사로 구성이 된 것이 이제 절이라고 하는데 이 종속절을 구로 만드는 거예요. 구로 만드는데 분사구를 만드는데 일단 첫 번째 종속절과 주절에 일단은 맨 처음에는 기억하시죠? 접속사를 없애고 그 다음에 해당하는 게 이제 주어 일치를 확인을 하고 종속절의 접속사와 주절의 접속사, 아, 그러니까 종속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같는지 주어 일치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또 확인해야 될 게 이제 시제를 확인하셔서 시제가 일치한다면 그냥 원형의 ing 형꼴로 해주고 접속사 죽이고 좀 과격하게 표현할게요. 접속사 죽이고 그 다음에 종속절에 주어 죽이고 시제 같다면 동사 원형의 ing 해서 해주고 써주고 그다음에 콤마하고 나머지 이제 주절을 그대로 써주면 이제 분사구문이 탄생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오늘의 분사구문은 조금 깊이 들어가서 완료 분사구문, 시제가 하나 앞설 때 과거보다 하나 더 앞서는 거는 과거 완료로 되어 있는 경우고 그 다음에 주어가 다를 때는 다른 주어를 꼭 써줘야 돼요. 이런 과정을 해서 좀 설명을 해볼게요. 분사구문은 꼭 여러분이 복습을 하셔서 여러분의 걸로 습득을 꼭 하셔야 됩니다. 날씨도 너무 더운데 여러분 힘내시고요. 자, 설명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오케이. 이따가 또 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분사구문이 뭔지 살짝 이제 맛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분사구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지만, 이제 분사구문이라는 거는 이제 언제 사용을 하냐면, 일단은 이제 앞에 이제 종속절, 종속절과 주절이 같이 있을 때, 좀 글씨를 크게 해볼까요? 종속절과 이제 주절이 같이 있을 때, 종속절을 건드려서 구로 만드는 거라고 그랬어요. 종속절이니까 이거는 당연히 앞에 이제 종속 접속사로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종속절도 이제 주어 동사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주절도 주어 동사가 있는 건데, 주인공은 건드리지 않고 이제 종속절을 건드려서 이제 구로 만들어 가는 과정이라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얘를 좀 이동을 할까요? 구로 만드는 거고, 구라는 건 어떤 단어의 나열이긴 한데, 절이라는 건 이제 주어 동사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어떤 heavy한 느낌을 좀 심플하게 바꿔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예문으로 바로 해보겠습니다. 1번 보시면 After I had written my letter, I posted it. 일단 기본적인 개념은 제가 어저께 일자로 올렸어요. 30일, 5월 30일. 그거를 이제 검색하셔서 뉴영개인과외로 하시면 이제 나와요. 그걸 보시고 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난번 거 안 보신 분은요. 자, 내가 나의 편지를 쓴 후에 나는 그것을 뭐 우편으로 붙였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after가 종속 접속사고 주어 동사 나오고 그다음에 주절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after란 종속 접속사에 의해서 이게 두 개의 절이 이제 묶여서 연결이 된 건데 얘를 건드리고 싶은 거예요. 간단하게. 그러면 일단 제가 그때도 설명했지만 접속사 제거하고 글씨를 좀 작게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접속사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주어가 같은지도 한번 확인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사선을 넣을까요? 그 다음에 주어 일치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또 시제가 일치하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시제가 같을 때는 그냥 단순형 분사구문, 단순형 분사구문이 들어가고 시제가 다를 때는 완료형 분사구문, 완료형 분사. 시제가 다르다는 거는 이제 한 시제 앞섰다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보면 after 없애고 그 다음에 주어 I랑 그 다음 이 I랑 같죠. 그러면 얘도 없애고 근데 시제가 지금 had written 과거 완료죠. 얘는 과거예요. 과거보다 과거 완료는 그 전에 있었던 일이잖아요. 내가 편지를 그 전에 썼고 그래서 내가 그것을 우편으로 붙였다 이런 얘기니까 지금 어떤 상황의 시제가 한 시제 <clears throat> 앞선 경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시제가 한 시제 앞섰을 때에 공식 있었죠. 완료형 분사구문 공식은 having pp였어요. having pp였고 그래서 얘를 더 하자 보면은 이게 어떻게 될까요? having pp를 되니까 Having 그 다음에 뭐죠? Written. 자, after 죽이고 주어 같으니까 죽이고 시제 하나 앞서니까 having pp, having pp, having written my letter. 그 다음에 뒤는 똑같이 I posted it 이렇게 해서 짠! 완료형 분사 구문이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여기서는 이제 종속접속사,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주절의 주어 동사. 시제가 얘는 과거 완료고 얘는 과거니까 한 시제 앞섰다. 그래서 공식은 having pp니까 having after 죽이고 주어 죽이고 having written my letter 이렇게 분사가 앞에 나오면서 분사 구문을 이끌어주는 거고요. having pp니까 그 전에 썼다라는 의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지우면서 설명할게요. 돌려보기로 계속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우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을 보시면요. 얘를 좀 늘릴까요? 자, while 잠깐만요. 이렇게 됐다. While he was walking along the street, he met an old friend. 이런 표현이 있어요. 자, 이 표현을 보면 while을 뭐뭐 하는 얘도 종속접속사죠. 그가 was walking 과거 진행형이네요. Along the street, 길을 따라 걸어갔을 때 he met an old friend, 옛 친구를 만났대요. 그런데 이제 시제가 보시면요. 2번 하고 있어요. 과거 진행형과 그 다음에 equal, 그 다음에 과거 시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게, 근소한 차이, 별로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같은 시제를 봐요. 같은 시제를 보면은 그러면 이게 이제 단순형 분사구문이 되겠죠. While 죽이고 he랑 주어 he랑 그 다음에 주절 he랑 같으니까 해도 죽이고. 그래서 원래 원칙대로 하자면 원형 동사의 원형이 ing니까 얘가 being walking along the street, 그 다음 뒤는 똑같죠. 주절을 안 건드리니까 he met an old friend 이렇게 돼요. 자, 이건 대문자로 써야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는 거의 안 나와요. 과거 진행형을 분사로 만든 being을 거의 생략을 해요. 얘는 거의 생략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다? 이렇게 나와요. Walking along the street, 길을 따라서 뭐 걸어가고 있을 때 그는 옛 친구를 만났다. 이런 느낌.
자, 다시 한번 while 죽이고 he 똑같으니까 죽이고 시제 과거 진행형, 과거는 거의 같은 걸로 본다. 그래서 원래 being working이지만 과거 진행일 때 being은 거의 생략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얘도 좀 내려야겠네요. 자, 3번. 얘도 이제 또 지울게요. 보시면요. As I did not want to anger him, I pretended to agree. 이렇게 나왔어요. 자, 보시면요. 내가 did not want to anger him. 화를 내기 싫었대요. 그래서 나는 동의하는 척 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나오는구나. 자, 여기서 3번은 이때까지 다른 문제와 다른 점이 3번에서는 갑자기 뭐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부정문이 짠 하고 나타나고 있어요. 부정문이. 자, 시제 일단 접속사 있고요. 주어 I랑 뒤에 I 같네요. 그 다음에 시제는 did not want to pretended 시제가 과거로 일치해요. 그런데 이제 앞에 거 우리가 했던 거랑 다르게 얘는 부정문이거든요. 부정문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냥 not을 맨 앞에 넣어주면 돼요. Not을 넣어주고 as 죽이고 I 죽이고 이제 시제 같으니까 원형이 ing니까 어떻게 돼요? Not wanting 이렇게 되는 거야. Not wanting to anger him. 그 다음 뒤는 똑같이 I pretended to agree 이렇게 나옵니다. 짠. 이렇게 완성형. Not wanting to anger him, I pretended to agree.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복문이었는데 이게 단문이 되는 거예요. 단문으로 이제 완성이 되면 왜 단문이냐면 절이 주어 동사 있는 게 하나밖에 없잖아요. 얘는 주어 동사 있는 게 두 개니까 이런 복문이라고 그래요. 종속절과 주절, 종속 접속사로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일단은 분사구문에서 오늘도 부정일 때는 앞에다 이렇게 not을 붙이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Not wanting to anger him. 그 다음에 이제 anger라는 단어 나와서 단어 한번 체크를 해보면 Angry Bird 뭐 요즘 뭐 유명한 뭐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자, angry 때는 화난이라는 형용사지만 anger 하면 동사로서 뭐 화를 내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요 하나 체크할 거 pretend to 동사원형 뭐뭐인 척 하다. 요것도 하나 체크를 할까요? Pretend 이런 표현은 나오는 족족 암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Pretend to 뭐뭐인 척 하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3번도 해결했죠? 짠. 그 다음에 4번.
4번 일단 얘 지울게. 돌려보기를 계속 보셨으면 좋겠어요. 4번 보시면 Since I feel tired, I will stay at home. 아, 나 너무 피곤해서 집에 머무를래. 응? 피곤하기 때문에 집에 머무를래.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since 죽이고 I 죽이고 그 다음에 요 feel하고 will stay 이걸 어떻게 해보면 될까요? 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자, 일단은 뭐 피곤하기 때문에 뭐 이유죠. 자, 요거를 나는 집에 머무를 거야. 근데 요거는 솔직히 얘는 현재 시제고 얘는 미래 시제지만 거의 같은 개념이 피곤해서 그냥 바로 집에 쉬는 거기 때문에 시제 차이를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since 죽이고 I 죽이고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답은 feeling tired. 피곤해서 I will stay at hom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케이? 자, 이제 그 다음 거로 넘어가겠습니다. 얘도 좀 내려주고 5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보겠습니다. 얘도 내리고 너도 내려와. 자, 얘 지울게요. <clears throat> 자, 5번을 보시면 5번이 왜 나왔을까? 자, 5번은요, 한국말로도 좀 알면 좋으니까 독립분사 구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도대체 독립분사 구문은 뭐냐? 제가 지난 시간도 설명했지만 주어가 다를 때도 있잖아요. 자, when night came on, 밤이 다가와서 we started for home, 집을 향해 출발했다. 자, 종속절이고 이제 주절이에요. 이런 복문인데 접속사 죽여, 얘는 주어가 night고 얘는 주어가 we에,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앞에 다른 애 써줘요. 그리고 나머지 같은 거죠. 이게 시제 과거, 시제 과거 똑같네. 그럼 원형이 ing. Came의 원형은 come의 ing니까 coming on, night coming on. 그 다음에 나머지 그대로 we started for home. 분사구문이 처음에 좀 낯설긴 한데 반복해서 보시면 숙지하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짠 6번 보겠습니다. When our dinner was over, we went out for a walk. 저녁 다 먹어서, 저녁을 다 먹고 나서 저녁을 다 먹었을 때 우리는 산책하러 갔다, 이런 얘기예요. 자, when 죽여, our dinner가 주어고 we가 주어예요. 다르네? 그럼 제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그냥 다른 주어 그냥 써줘요. Our dinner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과정이 비동사 과거형, 일반 동사 과거형. 그러니까 이것이 어떻게 돼요? 원형의 시제가 같으니까 비동사 being over We went out for a walk. 이렇게 해주면 돼요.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종속절을 건드린다. 분사구문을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얘를 죽이고 접속사 없애. 근데 이제 주어가 여기는 our dinner고 여기는 we, 다르네 어떡하지? 그냥 써준다. 그 다음에 시제 과거 과거 같으니까 시제 같네. 원형의 ing being over. 나머지 그대로. Our dinner being over, we went out for a walk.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요거 지우고 해볼게요. 자, 7번 보시면 as it had rained all the night, the road was muddy. 밤새 비가 와서 도로가 굉장히 질척질척하다. Mud가 진흙, muddy는 질척질척한, 뭐 진흙 투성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여기는 7번을 조금 신경 써주셔야 돼요. 7번은 신경 써야 될 게, 일단, 여기서는 이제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고, 여기는 길이라는 주어가 어떻게 되죠? 주어가 다르다. 일단, 주어 다름. 다음, 주어 다름. 그 다음 또 하나 체크해야 될 게 또 뭐 있죠? 시제는 had rained, 과거 완료다. 근데 여기는 과거다. 한 시제 앞섰다? 그러면 뭐 어떤 모양 써야 돼요? Having pp. 즉, 완료 분사 구문, 분사 구문. 요것이 두 개가 짬뽕이 된 경우예요. 당황하지 말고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돼요. 접속사 죽여, 그 다음에 주어 다르면 그냥 앞에 주어 써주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시제가 다를 때는, 한 시제 앞설 때는 having pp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having rained all the night, 나머지 그대로 the road, 아 정말 얘를 아예 없애야겠다. The road was muddy 이렇게. It having rained all the night. It having rained all the night, the road was muddy. 이렇게. It having rained all the night, the road. 다시 한번. 주어가 다르니까 주어를 그대로 써준다. 시제가 과거 완료고 여기 과거니까 한 시제 앞섰네. Having pp를 써준다. 그래서 it having rained all the night. 이렇게. 그래서 주어가 다른 거를 이런 거 멋있는 표현으로 독립 분사 구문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 돼요. 짠! 오늘 마지막 거. He was reading a book and his wife was knitting beside him. 그는 책을 읽고 있었고 그의 와이프는 그의 옆에서. 요것도 솔직히 고등부 그 내신에 출제가 주관식으로 한번 났었어요. 자, 보세요. 제가 수업 시간 설명을 했는데 틀렸더라고요. 아휴. beside가 옆이란 뜻이지만 더 나와서 besides. 그러니까 시험을 치러 가서 선생님이 말한 거 나왔는데 제가 깜빡하고 틀렸어. 이런 말할 때마다 제가 정말 그러네요. Besides as가 붙으면 게다가예요. 이거 알아두세요. 그는 책을 읽고 있었고 그의 와이프는 뜨개질하고 있었대요. 자, 볼까요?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 뒤를 뒷부분을 바꾸도록 할게요. 그러면 앞에 거를 그대로 써준다. He was reading a book. 책을 읽고 있었고. 자, 그러면 접속사 죽여 주의 걸 건드리고 싶으니까 일단은 요거는 이제 중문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중문. 왜냐면 이거 종속절 주절의 관계가 아니라 둘 다 다 중요해요. 그래서 중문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어쨌든 뭐 이를 간단하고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and 죽여 주어가 다르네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제가 그냥 his wife 얘 써주고 그 다음에 wife 써주죠. 그 다음에 시제가 어때요? was reading 원래 똑같아요. 그럼 원형이 ing 해서 어떻게 할까요? knitting 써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그대로 써주면 돼요. beside him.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탄생하는 것이 he was reading a book. 그 다음에 콤마 하시고 his wife knitting beside him 이라는 어떤 이게 탄생이 되는 거죠. 이것도 일종의 독립분사 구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해되셨나요? 반복해서 보시고요. 항상 연습을 하고 이해를 하고 연습을 하고 암기를 해주시면 돼요. 규칙을요. 자, 여러분 안녕. 자, 이제 여러분이 이제 분사구문에 대해서 조금 자신감을 갖고 이제 뭐 서술형으로 문제가 나오건 뭐 수능 문제에서 어법 유형으로 나오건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분사구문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종속절과 주절이 이제 종속 접속사에 대해서 접속사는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경우인데 이 종속절을 구로 굉장히 심플하게 trim, 다듬는다라고 생각하시면 구로 바꾸는 주어 동사를 구로 바꾸는 과정에서 맨 처음에 접속사를 죽인다. 주어가 일치한지 확인을 한다. 주어가 다르면 써준다. 그 다음에 시제 일치, 시제가 같으면 원형의 ing, 시제가 다르면 having pp를 써준다. 이 개념을 가지고 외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반복해서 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문법은 이제 어떤 theory 이론을 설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습득을 했다고 느꼈어요. 그 다음에 적용을 하고 많이 풀어보고 또 이 규칙은 계속 암기를 해주셔야 돼요. 아니면 그럼 돌아서면 까먹기 때문에. 자, 여러분 이번 기말고사에도 좋은 성적 보길 바라고요. 여러분 안녕. 또 만나요. 안녕.